안녕하세요. 유튜브 플러스의 은빈입니다. 여러분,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게 무엇일까요? 바로 기획입니다. 처음 영상을 찍어보시는 분들, 아니면 영상을 여러 번 찍어봤지만 콘텐츠에 대해 고민이 많으신 분들 모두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먼저 기획을 잘해야 하는 이유는 촬영 시간과 편집 시간, 종합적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 촬영이나 편집이 잘못되어 고생해서 제작한 영상을 못 쓰게 된다거나 발생할 수 있는 많은 리스크를 줄일 수 있어요. 제가 빠르게 기획하는 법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주제, 컨셉, 콘텐츠를 정해야 합니다. 처음 영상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가장 먼저 자신만의 색을 나타낼 수 있는 키워드를 정해야 합니다. 그 다음 나를 잘 나타낼 수 있는 키워드를 정했다면 그 색깔대로 채널이나 영상을 기획해 나가면 됩니다. 이 단계에서 미리 영상의 제목, 최종 썸네일에 들어갈 멘트까지 구상해 놓아야 합니다. 그런데 그 컨셉을 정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. 무엇을 찍겠다, 무엇을 이야기하겠다 라는 주제가 확실히 드러나야 하며 그 컨셉이 과연 높은 발생 가능성이 있는지 고려해 봐야 합니다. 만약 내가 영상을 매주 1회씩 업로드하기로 했다고 가정했을 때 1년에 한 번 발생 가능성이 있는 컨셉을 정해서 영상을 제작한다면 맞지 않는 거겠죠? 내가 촬영을 할 때 정기적으로 발생하거나 발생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컨셉을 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스토리보드 작성하기입니다. 스토리보드란 어떤 영상을 제작하기 전에 그 영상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기록하는 문서입니다. 콘티 안에는 앵글이나 구도, 컷 분할을 어떻게 할 것인지, 출연자는 누구이며 어떤 장소에서 찍을 것인지 등을 모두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요소들을 자세히 콘티 안에 적어 놓는다면 처음 기획했던 의도와 가장 가깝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돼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 제작하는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너무 힘든 기획은 나를 지치게 한다. 많은 분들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기획하는 단계에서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 기획을 무리하게 한다는 거예요. 본인의 역량보다 기획을 더 무리하게 한다는 것은 한두 번은 그렇게 진행될 수 있겠죠. 하지만 3회, 4회가 거듭될수록 점점 더 지치고 힘들어집니다. 물론 특별한 영상이나 프로젝트 영상과 같이 이벤트성으로 제작하는 영상이라면 그럴 수 있죠. 그러나 정기적으로 업로드할 영상이라면 힘을 조금은 빼서 기획하는 것이 좋겠죠?
네 번째, 친근한 기획을 한다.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 가장 좋은 것은 친근한 소재를 활용한 영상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접하는 매체인 유튜브는 정규 방송처럼 특정 시간에 특정 시청자들을 타겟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시청자들에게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친근한 소재를 활용하고 또 영상 기획을 하는 단계에서 너무 난해하고 복잡한 영상보다 크리에이터의 의도와 전달하고자 하는 말을 쉽게 전달하는 기획이 좋은 기획이라고 할 수 있겠죠? 오늘 이렇게 기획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